아, 근데 제가 유통을 하는 입장에서 특정 제품에 대해서 가격이 비싼 건 맞아요. 왜냐면 오히려 비싸야 돼요. 왜냐면 보세요. 제가 유통업자예요. 그러면은 봄부터 겨울까지 쓸 수 있는 일반 가격은 엠오큐가 크잖아요. 어느 가게에서든지 다 살 수 있고 제가 재고도 쌓아놓을 수 있고 공장 돌릴 때 한 번에 만 개 뽑을 수 있지.
맞아요.
여름용 가발은 오히려 백 개를 뽑으면 싼 게 아니고 비싸지거든요. 그러니까 오히려 수량이 작고 특수할수록 가격이 비싸지는 게 맞아요.
음. 맞아요.
예.
가발 매장이 다른 업종에 비해서 마진이 높고 비쌀 수밖에 없는 그 또 똑같은 원리잖아요. 그러니까 가발 중에서도 또 특정 수요가 있을 수밖에 없는 이 여름용 가발을 사십구만 원에 판매를 하겠다고 얘기했을 때는 지금 얘기해 주신 취지대로 그래도 나름대로 서비스 개념으로 준비를 하는 거지, 여름용 가발을 팔아서 큰 돈을 벌 수는 없다는 걸 인식하고 인지한 상태에서 진행한다는 얘기죠.
예. 예. 맞습니다. 예, 근데 진짜로 이 엠오큐 간 최소 수량의 관점에서 보면은 사실상 조금 가격을 내린다는 자체가 기존의 시장하고 역으로 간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음. 네. 음, 네네.